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서사장이 예쁜 옷, 멋지고 세련된 옷 소개시켜드려 왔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옷은 이것 때문에 앞에 조금 짧고 뒤에 길고 정말 기본 같고 이제 영상으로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이 소재에 되게 고급스러운 약간 실크 소재 같고요. 이게 블루라 해도 스틸 블루인데 이게 소재가 레이온 폴리 뭐 이렇긴 한데 우리가 막 실키 블루, 실크, 진짜 실크는 이런 걸 하면 보세에서 단가가 너무 차이 나기 때문에 실크 느낌은 사실 납니다. 근데 실크 소재는 아니지만 누가 봐도 실크 옷 같은 옷이에요. 저는 진짜 이런 옷을 좋아해요. 사이즈도 솔직히 프리하게 좋고요. 또 이런 게 활용성이 좋은 게 뭐냐면은 치마나 뭐 바지 같은 거 힘을 줘야 될 경우에 옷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치마로 따지면 그 H 스커트 이런 거 입을 때 넣기도 애매하고 안 넣기도 애매하고 이렇게 언발 기장이 조금 다르면 요거 지금 제가 뭐 미친 스커트 시리즈 중에 하나 또 소개시켜 드릴 건데 그거 입고 있는데 그런 거 입을 때 저도 배가 이렇게 이제 막 깎고 이마에 나왔는데 보여야 될 일이 아니잖아요. 요런 거 빼갈 때 자연스럽게 연출하기 되게 좋은 옷이에요. 그리고 촉감이 이런 거는 진짜 좋아요. 제가 오늘 좀 이따가 5cm 바지랑 한번 입을 텐데요. 제가 오늘 낮에 전심 약속 있어갖고 처음 만나는 사람인데 전심 약속 있어갖고 이제 만나러 갔는데 너무 여성스러운 거는 싫고 또 사람이 고급미가 좀 났으면 좋겠고 그렇다고 해서 그 모르는 첫 만난 사람인데 너 만나라고 내 이마에 한뜻 잔뜩 꾸몄다 이런 느낌도 싫고 그래서 뭘 입고 갈까 고민하다가 요 스틸 블루 칼라 요거 실키 블라우스 약간 박시한 거를 5cm 바지하고 딱 입고 왔는데 이야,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이 소재가 늘 말했잖아요. 기본일수록 딴 거 다 필요 없고 좋은 옷은 소재가 좀 좋아요. 느낌 착용감이 면이나 린넨이나 뭐 그런 것처럼 이렇게 빡빡한 느낌이 아니라 싹 떨어져요. 그리고 체형이 이게 루즈하다고 해서 막 방광 같이 뜨면 떡 때가 더 있어 보이고 그렇게 하는데 이건 차로만 느낌이라서 입으면 되게 깔끔하고 예쁘고 저는 이 또 이 컬러가 스틸 블랙 컬러가 너무 예쁘고 화이트하고요. 스틸 블루하고 블랙 지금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오거든요. 그 화이트 치마 막 이런 거 H 입을 때 좀 부담스럽고 배에 사장님 뭐 입고 싶은데 너무 튀어요. 이 컬러 있으면 이런 거랑 같이 입으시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배도 자연스럽게 커버 치면서 그렇게 소재가 한번 느껴보시면 진짜 이게 완전 안 입은 도 그렇고 지금 이걸 보고 이제 가을 신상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가을 신상 아니고요. 저희가 지금 장마철이나 에어컨 바람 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긴팔이 우리 한여름 때 안끝에는 더 좋을 수 있어요. 못되고 소매 살짝 걷어서 그렇게 입으시면 멋쟁이 칼라 되고요. 이게 사이즈가 또 되게 좋잖아요, 사실. 그래서 약간 요거 너르뜨리기 되게 좋은 스타일인데 그런 활용도 더 좋고 또 가을이 오면 또 그때까지도 같이 쭉 신상이니까 쭉 가서 입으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밑에 스커트 요거 말고 오늘 외출할 때 바지 입었다 그랬잖아요. 바지가 조금 더 깨끗하게 보여서 바지를 입었는데요. 요런 건 아까 전에 제가 어땠어요? 빼가 입으셔도 예쁜 구조를 했잖아요. 넣고 입을 때 이 치마가 뭐냐면 우리 봄, 여름, 가을, 겨울 3년, 4년째 팔고 있는데 그 시리즈 중에 내가 미친 찢어졌다, 뭐 찢었니 스커트 뭐 그 라인인데 요거는 여름 거라서 조금 더 가볍게 라인이 표시가 나요. 제가 엉덩이 어디 가서 뒤진 엉덩이인데 라인이 이렇게 표시가 힘이 저지가 아니고 저지 같은 원단 느낌이 나는 거지 저지 아니에요. 그래서 싸구려 저지하고 비교하시면 너무 싸구려 저지는 어떻게 몸을 진짜 달라붙기 때문에 이 오래 자칫 잘못하면 굴곡이 다 적나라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 허벅지 4개 있는 게 표시가 다 날 수 있어요. 얘는 잘 험하게 떨어진 느낌인데 언니 살짝 A라인 표시고요. 여기 제가 다리를 일부러 보여드리고 찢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약간 찢어진 느낌 있죠. 근데 이 총장 자체가 L라인으로 밑에 떨어지면서 훌이 더 들어있기 때문에 크게 야하게 비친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요 끈이 언니 보시면 7788 아무나 입을 수 있도록 이렇게 끈이 무한대로 이렇게 잘못하면 방송사고를 나요. 요렇게 쭉 당기면 이만큼 여유가 늘어나는 제품이라서 요거 저희가 이제 요런 거 입어보신 언니들이 구매층들이 많잖아요. 우리 언니들이 그거 라인을 여름 버전을 기다리셨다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언니들은 뭐 해봤으니까 더 잘 알잖아요. 그죠? 요런 느낌 스타일. 그러니까 이게 튀진 않은데 하고 아까 전에 제가 버전 더 붙는 거죠. 요새 언니들이 요이 언니들이 많아. 살 뺀다고 한참 막 살 빠졌다가 막 다시 복귀돼갖고 딱 붙었잖아. 그거 어떡하노? 옷 입는 흥미를 잃어버리면 안 돼. 요거를 요런 거를 이렇게 우리가 살짝 살짝 커버 치면서 또 언젠가 살 뺄 수도 있지 못 뺄 걸 대비해서 요런 거 사놓으면 살 빼도 입어도 되고 살 빼면 조금 찔려 입고 살 빼면 덮어 입으면 되지 뭐. 살 안 뺐다고 해서 언니 살 못 쪘다고 해서 옷 안 사볼 수 있나? 살을 꾸질하게 다닐 수 있나? 해온 가라가 있는데 그죠? 해온은 가오가 있는데 요런 옷 사야지. 이렇게 진짜 편하고 시원하고 요게 얇은데 라인이 늘어나면 보기 싫다 했잖아요. 라인이 크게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 그거 진짜 괜찮아요. 색깔은 요거랑 화이트랑 블랙인데 화이트는 비침이 확실하게 많아요. 완전 비쳐요. 그래서 나시 같은 거 착용해 주셔야 되고 블랙이나 이 지금 제가 보시는 스틸 블루 요 컬러는 그냥 입으셔요. 제가 지금 그냥 입은 케이스예요. 그렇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서 잠시만요. 거기 있어. 네, 바지 입은 거. 아이고, 다 떨어뜨리네요. 뭐 다 부수겠다. 그 띠어리 팬츠하고 입으시면 진짜 예뻐요. 띠어리 팬츠 지금 배송이 다 지금 이게 보자. 택배 이렇게 나가면 지금 물건 밀렸는데 띠어리 팬츠하고 그 구찌 가디건이 생각보다 주문이 진짜 띠어리 팬츠가 가격대가 79,000원이잖아요. 진짜 정말 그 두 장씩 주문 지금 너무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순서대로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 거래처 자체가 물건이 막 대량 생산하는 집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소요되고 있긴 하지만 저희 거 제가 독촉 많이 해놨으니까 저희 거 우선 이 띠어리 팬츠랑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쁘고요. 5cm 있으면 5cm 입으셔도 되고 띠어리는 지금 스몰 미디움밖에 안 나와서 너무 아쉽긴 한데 라지를 조금 더 생산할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이게 띠어리가 너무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은 게 이게 진짜 한 장 산보다 두 장 손님 너무 많아갖고 믿고 주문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찌랑 입으면 정말 예쁘지만 요 모노로스 띠어리를 갖다 대면은 띠어리 또 입고 오면은 지금 주문 너무 폭발할까봐 겁나서 안 입었는데 5cm 가지고 있는 걸 입으셔도 되고 띠어리 요거 네이비 이미 이제 배송받기 시작한 언니들은 요렇게 입으시면 가을까지 날씨가 풀려도 입어놓으시면 되게 멋있을 거야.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스티브 리 칼라 너무 시간 잡아. 그 다음에 다시 아까 이거 곁단 표시가 확실하게 달라요. 그거 너무 좋아요. 요새 곁담 때문에 애먹는데 이 곁담이 이게 지금 스티브 레이 칼라 의외로 네이비나 이런 거 자체 잘 곁담 표시 많이 나거든요. 이거 괜찮고요. 요거는 뭐 날렸다. 진짜 시원해요. 이런 게 필요해요. 비침 크게 없고 사각사각거리고 이런 건 지금 앞으로도 많이 소개시켜 드릴 거지만 기본인 것 같고 안 놓고 편안하게 입으셔도 되고 치마 입어도 되고 청치마 입으셔도 되고 청반바지 입으셔도 되고 입고 직장 나가도 되고 다 되고 다 되고 다 되고 진짜 사이즈만 88 뭐 이런 거 아니고서는 다 되고 진짜 다 되는 블라우스. 아, 화이트 준비돼 있고 지금 빨리 소개시켜 이 색깔이 지금 일단은 너무 빨리 빠져갖고 이 색을 들어앉는 순간에 노출해야 돼 싶어 보여드린 거고요. 화이트 크림색이 다음 주에 입고 예정이 있으니까 다시 영상에 또 영상이란다. 다음 그 문의할 때 화이트 괜찮거든요. 화이트가 좀 비침 있고 크림색은 은은하게 괜찮은데 지금 이 컬러 미는 컬러라서 이것도 오늘 걸면 바로 빠질 거라서 빨리 영상 보려고 소란데도 약간 톤 다운된 소라서 되게 고급스러워요. 목선이 입술이라서 얼굴도 작아 보이는 효과 있고요. 블랙 요렇게 팔은 끝에는 얼굴에 요렇게 얼레 되어 있어요. 스타일이 요렇게 입어놓으시면 깨끗하게 되고요. 시원하고 안 입은 것 같고 뭐라 그래서 다 된다고. 사이즈 빼고는 시원하고 안 입은 것 같고 동네 마실룩으로도 가능하고 뭐야 요요 언니들 백합을 자연스럽게 껴놔서 반바지 입으셔도 되고 다 된다 다 된다 다 된다. 아무나 입어도 다 되는 옷. 그러니까 태나고 이렇게 다 요 색깔 일단 오늘은 두 가지밖에 연출할 수 없지만 어떻게 화이트하고 크림이 있다는 거. 그렇지만 요거 색으로 집중적으로 주문해 주시면 예쁘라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요번에 또 소개할 옷은 둘 다 예쁜데 무슨 색을 입을까 되게 고민이 되는데 뭐 언니들은 이제 막 자리가 잡혀갖고 막 제가 또 그거를 입고 나왔다고 해서 그거를 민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딱 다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언니들. 그러니까 옷은 진짜 문의해 보시면 아닌 경우는 제가 고색은 언니가 그래요 이거 아니고 자기 취향이랑 스타일에 맞게 주문하시면 되고요. 제 요번에 니트들이 진짜 장난 아니고 구자, 스퀘어넥, 뭐시고 뭐시고 다 전 제품이 지금 저희가 동날 정도로 물건 띠어리하고 띠어리 팬츠랑 단가라 스퀘어넥이랑 구자 언니랑 뭐 니트 올린 것마다 홀가먼트 그건 난리 났었거든요. 다 반응이 좋은 거예요. 아, 언니들이 이렇게 좀 괜찮은 니트를 많이 기다렸구나 이 생각 내가 아차 하는 순간 들었는데 다른 니트 싸구려 집에서 이쁜 게 없어요. 근데 요번에 제가 지금 단가라 스퀘어넥 홀가 니트, 홀가 카라 세라 카라고 니트가 사실 한 거래처거든요. 이 집 옷이 요번에 올해 제가 지금 최근 마음에 드는 거예요. 요것도 린넨이에요. 그 어떻게 훌처럼 이렇게 딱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날씬해요. 쟤는 약간 바스타 있는 체형이라서 사실 이 컬러보다는 요 올리브 같은 요 컬러가 저한테 사실 조금 더 어울려요. 목이 답답하지 않고요. 첫 번째로, 아이고 내 옷이 좀 목이 답답하잖아요. 그리고 아무 디자인 없고 하고 팔이 저는 좀 굵거든요. 니트 잘못 입으면 어때요? 팔이 약간 동그랗게 붙는 체형이라서 좀 니트 자체 잘못 입으면 뚱뚱해 보여요. 그러니까 바스트가 있고 팔도 근 사람 니트가 어울리는 게 사실 쉽잖아요. 근데 요번에 이 거래처 나오는 전 제품이 저는 다 마음에 드는 게, 그나마 제 있는 체형을 뭐 어떻게 해도 팔팔이 살살 되는 옷이 어딨어. 그럼 난 삼성 될게. 그런 건 아니고, 하지만 내 체형을 자연스럽게 커버치기가 딱 좋은 스타일이에요. 색깔은 저 지금 오트 컬러랑 연그린 컬러 너무 이쁘죠? 퍼플까지 세 가지 있는데 요렇게 연그린 입으셔갖고 블랙이나 아이보리 청바지 요런 데 입으셔도 되고요. 넣는 거 싫어하는데 훌처럼 요런 느낌 나서 디자인도 좀 촉 떨어져요. 그래서 요건 요 니트도 제가 요 영상을 올려놓으면은 난리 나지 않을까. 물론 니트가 이렇게 딱 붙고 요런 맛에 입으셔도 예쁜 제품이지만, 우리들이 언니 이제 배에 숨을 참는다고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게 한계점 있는 나이가 있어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여름에 특히 또 더운데 아주 힘주고 왜 불편하게 생각하는, 때로는 편한 옷도 입고 때로는 멋주면서 배에 힘 팍 주고 다닐 때도 있고 보정속옷 안 입고 자연스럽게 다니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또 이런 옷을 나 깨끗하게 입었다 간지나지, 이렇게 스타일이 빼가 입어도 되고 이렇게 깨끗하게 이런 거 밑에 배색을 조금 다른 거 주면 훨씬 더 찰찰찰찰하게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색깔 얘랑 연그린도 너무 이쁘거든요. 연그린 이렇게 딱 준비했으니까 요렇게 입으셔도 괜찮고요. 자, 요거는
사라 언니가 그냥.
회색을 입어야 되겠다. 요 스커트가 블랙도 롱기장이 진짜 편하고 시원하고 좋거든요. 좀 있고 밴딩이고, 근데 얘는 진짜 이 치마는 진짜 구김도 없고 정말 아닌 것 같거든요. 요거랑 잠깐만요. 지금 소개시켜드릴 치마는 블랙이랑, 블랙은 뭐 솔직히 뭐 다 좋아할 것 같고, 사이즈가 77 뭐 다 들어갑니다. 완전 밴딩이기 때문에 상관없고, 민재 위에는 놓고 있냐 안 놓고 있냐의 차이점이니까 단추 한 장 해야 되겠다. 치마 길이도 언니 이게 기장 길거든요. 더 길게 좀 밑에 일어날 때 좀 늘어뜨리면 상관없으니까 치마 길이는 언니가 조절하시면 되고, 앞에 제가 지금 단추를 안 잠갔는데 린네 엉덩이 확실하게 덮는 스타일. 요렇게 검정 같은 게 확실히 더 나시면 찰랑찰랑거리게 요렇게 입으시면 되게 시원하고 좋아요. 요 위에 거는 린넨 소재야. 린넨으로 깨끗하게 여기 앞 셔링이 요렇게 자연스럽기 때문에 라인 같은 거를 굳이 놓고 싶지 않고 자연스러운 체형 카바. 자, 이 여름에 살 빼야 되는데 체형 카바는 안 되고 맛있는 거 많고 휴가 가야 되고 휴가 갔다 와도 옷 입을 거 뚱뚱해질 거고 대비해야 된다. 지금 막 살 뺀다 하면 늦었고 언니. 자, 요런 거 사 입으시면 몸매 친구 오랜만에 만나서 가족끼리 오랜만에 친구들 모임에 갔는데, 야 여름에 뭐 이렇게 정장 차려입고 할 순 없잖아요. 근데 캐주얼하게 갔는데 너 안 사이 살 붙어서 소리 들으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체형 커버 치면서 분위기 있는 여성 되면 됩니다. 이쁘죠? 색깔이 얘랑 핑크 예뻐요. 치마가 튀는 핑크 아니고 인디 핑크라서 톤 다운된 스타일이고요. 요거는 이제 같은 핑크 입으면 안 이쁘고 핑크에는 요 검정색이나 그런 거 입으시면 예뻐요. 스타일이 요렇게 돼서 뒤에는 요렇게 절개. 사이즈 얘도 77, 뭐 무리 없이 다 되고. 근데 이거 근데 화면이 삐떡한 것 같은데 내가 실컷 찍고 있는데 좀 찍다 보니 지금 또 그런 스타일이. 와, 이러면 안 되는데 곤란한데. 실컷 열심히 찍었는데 이런 식으로. 밑에 치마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완전 안 입은 것 같다니까요. 진짜 이것도 막 장난 아닙니다. 다리 앞으로 너무 들었는 것 같으네. 내가 오늘 왜 이렇게 하나 정신 챙기고, 자 정신 챙기고. 자, 요것도 예쁜데. 요거 예쁩니다, 니들. 요거 아무 디자인 크게 튀는 거 아닌데 참하더라고요. 배 힘 안 줘도 되고 너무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보세요.
밑에 안감은 다 돼 있고요. 아, 그래. 그 언니 그 얘기야. 지짐이 끈 원피스가 나는 사실 그게 좀 편하게 간다고 생각해서 그래. 그 너무 유치하진 않고 우리 고객님들이랑 약간 전부 다 옷을 우아한 거 좋아하니까 그냥 가스리로 그러니까 사이드 메뉴처럼 얹었는데 이야, 햄버거 집에서 포테이토가 이길 줄이야. 깜짝 놀랐잖아요. 세팅 딴 거 파는데 돈 되는 거에 낀 값 한다고 그거 올려놨더니만 사실 그 지짐 원피스 왜 그렇게 주문 많은 거야. 요거는 이제 조절하시면 돼요. 요 스트링을 자기가 맞게 이렇게 밑에 흰 치마인데 제가 따로 속옷 치마를 착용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치마 입고 흰색 원피스가 필요한데 너무 유치한 게 싫다면 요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나일론 소재인데 되게 가볍고요. 옷 입기도 단추에서 쉽고 편하고 라인 따로 안 하셔도 요 스트링으로 이렇게 딱 당겨서 조절하시면 돼요. 얘야 사실 흰색을 자꾸 제가 입으라는 게 흰색 한 여름에 흰색 하나 입고 싶잖아요. 근데 흰색이 마땅히 이쁜 게 없어요. 그리고 싸구려 7만원, 싸구려 7만원 알지? 싸구려 7만원대는 알지만 하여튼 그 가격대에서 또 이만한 아우라 있는 제품을 못 찾는데 이게 구김도 가도 크게 무리 없고 잔잔한 보기 싫은 주름 표시 안 나고요. 첫 번째로 너무 아무것도 각도를 잘 맞춘 것 같은데 이게 흰색인데 고급스러워요. 이 옷 자체가 막 세련됐다 이런 느낌보다는 깔끔한데 고급스럽게 되게 잘 나왔어요. 저는 요거 화이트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깨끗하게 안감류 다 여기까지 다 돼 있습니다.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자, 벨트 이런 거 거추장거리가 싫다. 딱입니다. 검정색 목선. 검정은 말해 뭐해. 말해 뭐해. 말하면은 뭐해. 다 완전 날씬해 보일 수밖에. 소재가 일단 좋아요. 그 디자인 원래 언니 원피스는 막 튀는 디자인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아까 two pocket 원피스 이런 거 앞에 소개시켰던 린넨 원피스처럼 걔가 그냥 기본 디자인 린넨 100%인데 자칫 그게 가격대 차에 따라서 옷의 퀄리티를 내년까지 입을 수 없냐, 입을 동안 또 그렇고 각 길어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기본일수록 오히려 저는 늘 말씀드렸지만 블라우스나 이런 원피스의 특별한 디자인이 아니고선 소재 최대한 신경 쓰는 옷을 하는 게 맞아요. 그거 더 남는 거 아니야. 사입 자체가 더 비싸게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가격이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거를 돈 좀 더 주고 입으면은 내년에 꺼내 입어도 이런 옷을 유치하지 않아요. 근데 흰색이나 이런 거를 잘 맞으면 색깔 바래짐도 분명히 있고요. 아마 좋은 사도 뭐 그렇더라 하는데 그건 또 진짜 그 옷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내 옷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다 책임질 수는 없지만 흰색은 화이트 좀 좋은 거 사놓으시면 확실히 내년에 그때 색깔 베르즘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 판매하는 언니들 물어보면 크게 없어요. 무리 없어요. 드라이 주고 넣는다면 요거 언니들한테 입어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너무 추천해드려요. 검정은 무조건 나시에 데일리룩, 휴가룩 다 가능. 또 너무 괜찮겠죠. 오늘은 D40 원피스도 기본 하나 더 소개를 하고 여기서 마무리 급하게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영상에 또 소개시켜드리는 거 하고, 앞만 봐도 오늘 화면이 좀 삐딱한데 내가 어떻게 눈 잘못된 것 같은데. 그래서 마무리한 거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신경 써서 서사장이 사입해서 예쁜 옷 소개시켜드려 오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